자, 시대가 가면서 정말 많은 부분이 달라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코너, 지금은 사라진 옛날 법을 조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땡땡 금지법입니다. 이 법은 조선시대에 있었는데 성평등에 어긋난다는 이유로 이후에 사라졌습니다.
조선시대에 성평등이 어긋난다고요?
성평등이요.
네네.
어, 혹시 러브?
러브 금지법이 조선시대에 있었겠어요?
그래도 아니 이거
러브라는 단어가? <laughs> 참말로.
힌트 없어요, 힌트?
어, 요즘도 해요.
그 요새도 사랑 러브?
아니라니까요. 사랑은 아닙니다.
왜 이렇게 집착해요, 사랑에? <laughs> 이거 여자한테만 금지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바지 금지법?
땡. 바지 아니에요.
음.
불륜!
좀 가고 있어요.
간통! 간통 아닌가요?
정답, 재혼?
정답.
어, 제, 진짜요?
네.
어,
재혼 금지법?
네. 조선시대는 재혼, 옛날에는 재가 금지.
아!
재가라는 단어.
아, 제가.
재가를 한 사대부 여인의 자식에게는 벼슬을 주지 않음으로써 풍속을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돼 있어서 이게 자칫 여성들을 억압하는 나쁜 법이다라고 해서 이후에는 사라졌다고 합니다.
자식한테도 불이익이 있군요.
여성의 재혼만을 막는다. 이거는 어떤 논리로 하는 건지는 좀 납득이 되진 않아요.
음,
저는 기본적으로 사랑은 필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네, 여성도 두 번 사랑할 수 있고 세 번 사랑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좀 가혹한 법이다.
불합리하다. 어.
네.
자, 이번에 관련된 법은 세금인데요. 이렇게까지 세금을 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조선시대 이런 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부모에게 땡땡하지 않은 사람은 땡땡죄. 형제 간에 땡땡하지 않았기 때문에 땡땡죄. 가족 간에 뭘 지키지 않으면 죄를 짓는 거예요.
음,
아니, 실은 부모는 예상이 돼요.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불효죄.
어, 맞았어. 오, 오, 맞았어.
근데 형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조금 더 드릴게요. 이 죄는요, 동학 농민 운동이 발발하게 됐던 그 당시 탐관오리 조병갑, 조병갑에 의해서 이 세금이 걷어졌다고 합니다.
조병갑? 그래서 고부민란이 일어난 건데 아는데 왜 답이
그렇죠. 이것도 희응, 희응, 미음.
히, 미음.
히, 히.
희응, 미음.
아! 정답.
정답. 형제지 않았기 때문에 불!
형제 간에 화목하지 않으면은 불목죄?
와, 정답!
와, 이런 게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조병갑은?
근데 사실 그 당시 때는 탐관오리들이 보통 정상적인 절차로 관직에 나가는 게 아니라 세도가들한테 돈을 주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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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통 막 좋은 지역 같은 경우는 막 십억씩 내고 들어가야 돼요. 현재 시세로.
우와.
그러니까 그 돈을 내고 들어가니까 본전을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확실히 법과 역사를 같이 들여다보니까 색다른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역사와 법을 함께 들여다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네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네, 지금까지 변호사들이었습니다.